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시간인데요. 심플한 리본핀을 만들어 볼게요. 뒤에는 집게핀이에요. 자, 처음에 먼저 리본 올이 풀리지 않도록 불마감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어, 리본을 반을 접어주세요. 접어서 가운데 선이 생기도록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접은 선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떼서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붙여주세요. 두 개 똑같이 가운데에 붙여주고 한쪽이 일 센티미터 폭 위로 겹쳐지도록 올려놓고요. 자, 이 철사를 가운데에 걸쳐주세요. 당길 땐 그냥 당기시면 안 되고요. 이 가운데 부분을 꽉 잡아주고 조금씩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시고 뒤로 돌려서 철사를 두세 번 감아서 니퍼 가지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네, 이건 완성됐고 이 가운데다가 음, 삼각 봉우리를 만들 건데요. 자, 삼각 봉우리는 일 센티미터 폭의 골지 리본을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가운데다가 집어넣고 당겨주는데 너무 세게 당기지 마시고요. 그냥 느슨하게 이렇게 봉우리가 살 수 있도록 여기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글루건으로 붙여, 붙여주시면 돼요. 붙였죠? 이 뒤로 가-, 돌아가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죠. 뒤쪽도 리본을 잘라서 글루건을 이용해서, 그리고 글루건이 뜨거우니까 화상 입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 살려주면 됩니다. 여기 이제 집게핀 한 개만 여기다 붙여주면 되겠죠. 자, 집게핀을 붙여줄 건데요. 여기다 그냥 글루건 이렇게 싸주시면 돼요. 이렇게 글루건으로 싸서 꾹 십 초만 눌러주세요. 자, 완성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 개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 리본은 양면 리본이에요. 양면을 다 이용할 수 있는 리본이라서 이거는 반대쪽 하늘색을 제가 만들어 봤어요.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